저 새끼 왜 앉아있어 저기.
영찬.
형.
영찬이 어딨어?
나 여기. 형. 형 내려가지 마 이 시간에.
<laughs> 아니야, 안 올라와줘, 동생아.
<laughs> 미친놈아.
<laughs>
참고로 나 저렇게 못해.
뒤, 뒤 안 본다. 아.
나 나한테 던질 줄 알고 나 나한테 던질 줄 알고 튕겨내겠었었는데.
현준 아직 정, 현준 아직 적응 안 된 거다.
아, 성광탄 안 맞았는데.
와가 코코로. 오 미친.
오, 도도요. 마떼.
어, 메르시 있네 우리.
다시가 이쿠요이.
<laughs>
이쿠요이. 아!
형.
저게 나, 저게 내가 더 세다. 황금 한조다.
적도 겐지 있네. 미친.
한조 스킨 오바야. 에임, 에임도 오바인데? 이거 백타 대리다.
Hi hi hi. 나한테 메르시 붙지 말아요. 나 리얼 개 잡쓰레 미친. 저기 포탑 있어요.
어이가 없네.
여기 맥크리 있어. 미친 이 새끼 왜 여기 있어. 오케이. 형!
아, 리퍼, 씨. 리퍼, 리퍼 위에 있다. 아, 한조 못 해보겠는데? 좀 해야 돼.
<laughs> 개웃기네. 이정 궁 있냐?
아!
있는지도 몰랐네.
나 궁 있는데 글쎄 나.
나 아무것도, 나 아직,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나 아직 궁 오십팔 퍼센트야, 왜? 나 한 번도 안 썼는데.
망했어.
<laughs>
야, 아. 거점은 여기다.
나 리얼 겐지 몇 분 했지?
리퍼!
이번 판이 제일 많이 할, 많이 할 것 같다. 아니, 포탑, 포탑이 문제야, 포탑이. 아, 야, 이 민호야 용광로야.
용광로. 어차피 다 죽었어.
그래? 뒤에서 이상한 발소리가 들리더라니.
들어간다.
아, 미친 포탑 저거 어떡하냐.
포탑 내가 처리할 수 있다니까. 잠깐, 아우씨.
오케이.
방에 좀 남았네.
포탑 처리했어요? 아, 미친 포탑! <laughs>
가자!
뭘, 검 뽑아?
어?
어?
뒤에, 뒤에, 뒤에!
좋았어. 포탑 차단, 차단하고.
걱정 마, 구십 퍼야.
어, 됐다.
나도 한번 쓸 거야. 아, 민도 죽었어.
아, 형!
갈래와서 뭐야.
형! 형! 에이, 형, 형! 에이, 형, 형, 형! 에이, 형, 진짜. 에이, 매정하네, 진짜.
포탑 하나에 이엠피 하나는 정당하지.
포탑 못 부쉈어, 나?
어?
분명 검으로 뭘 썰었는데?
부쉈어. 정확히는 마비시켰어.
포탑으로 뭘, 아니, 검으로 뭘 썰었는데 뭘 썰었는지 모르겠어.
<laughs>
뭐지?
뭐야?
민도 니가 해킹한 것 때문에 겐지 죽었다.
내가 겐지 해킹했어?
아니, 겐지가 해킹한 힐 먹으려다가 죽었어.
<laughs>
어.
뭐야, 화물 왜 여기 있냐? 뒤로 가. 음, 뒤로 가. 야, 육 분 남았는데. 조졌다? <laughs> 왜 못 올라, 이 미친.
아, 약간 다른 곳에 있었네.
라인 해킹!
라인 해킹해도.
라인 해킹, 라인 해킹! 잡아, 잡아, 잡아! 너 방금 못 써!
라인! 라인! 라인, 아씨! <laughs> 아, 닥쳐, 내가 죽었어, 라인이랑 같이.
오케이, 잡았다.
라인 망치 저거 튕겨내기 딜이 들어간다는 소문이 있던데.
겐지를 잡았다.
한번 해봐야겠다. 해, 해, 해도 개딜인지 모르.
미친.
야, 뒤에 리퍼 있다?
내지? 아, 저기.
아니, 그냥 뒤에. 그냥 뒤에. 저 새끼 뭐야? 리퍼 쟤. 어, 어크 하나 혼자서?
라인 해킹!
아, 야, 미친 라인 피 너무 많잖아, 쟤.
잡아, 그냥 잡아, 그냥 잡아! 오케이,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laughs> 라인 개빡치겠다, 저거.
어, 여기 겐지 있네.
형제 싸워, 쟤랑!
아이, 한조도 있잖아.
형제, 형제 싸움이야, 이거. 이거 지면 명예, 명예가 없다, 우린.
저긴 형제. 가자, 형제, 형. 형.
요, 조다! 아, 졌다!
아이, 미친 형, <laughs> 미친놈아.
<laughs>
졌잖아.
미친.
저쪽 형 너무 세다.
아이, 졌잖아.
뭐야. 너네 공 몇 번이야?
팔사.
나 사, 나 오십 퍼.
빨리 채워!
팔오. 와가 타마시요 마다마다다. 뭐저주. 이거 화살 표창 이상해. 내가 못하는 건데.
리퍼 해킹. 쓸데없지만 해킹. 망령으로 못 쓰구나. 쓸모 있네.
공 찾는데 왠지 쟤 그거 있을 거란 말이지? 그 뭐지? 그 뭐지? 젠야타 궁이 있을 거란 말이지?
아파! 까매요! 까매요!
미친. 겐지가 무산시킬 것 같았어.
그렇게 끝난 건가?
아니야, 지금 요새, 요새 칼 뽑지 마, 칼 뽑지 마, 뽑지 마.
안 뽑아. 아, 저 미친놈의 겐지.
간다, 간다. 어. 아니, 미친 고정기, 씨발.
아, 미친놈! <laughs> 일단, 이따 붙으려 했는데. 그걸 또 저렇게. 포탑, 포탑. 요, 형, 형이 이겼어, 형.
저, 저 빨리 와, 빨리 와.
딱 걸어가고 있는데? 뭐야, 다 죽었잖아.
뭐야, 뭐야, 내가 너무 잘했어!
와, 미친.
여기까지 와서 삼 분, 여기서 삼 분에 버티라고?
야스. 뒤로 밀어, 뒤로 밀어.
한 분, 한 분 뭐, 컵라면 끓여 먹는 시간.
일, 일분에 일 미터씩만 안, 안 밀리면 돼.
아, 그만 빨리 끓여.
스승님, 너무 아파, 아픕니다, 스승님.
아!
아, 미친놈아.
해킹 실패. 원래 실패할 때도 있는 거지.
이, 이 층에 형 있다, 형.
항상 성공하면 이상하잖아?
오, 이거 안 되네.
이엠피 없어요. 야, 불탄다.
오!
정크랫 딸피, 정크랫 딸피!
정크랫 딸피! 정크랫 반피!
그래, 딸피!
반피, 반피!
아! 보이지 않는 눈으로 봐!
한조 딸피! 한조 딸피!
한조 잡으러 왔다! 어, 잡았네.
오케이, 라인, 라인 조져, 라인 조져, 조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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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오케이!
라인 조져!
야, 메이 개 잘해.
<laughs> 쓰레기들. 쓰레기들.
와! <laughs> 너, 로도구가 현준이 궁에 걸쳤어. 그리고 얼었어. 불쌍한 자식. 여기 야비한 새끼, 여기 야비한 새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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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겐지!
이거 뭐, 깔아, 어우.
이제 딸피!
뭐지? 겐지 빨피? 내 표창은 제일 맞추질 못해. 유승용을 본, 야, 여기 왜, 여기 왜 고릴라 있어?
아!
살려줘! 근데 이엠피는?
내 날 살려, 임마! 아니, 여기서 살리지 말고.
이엠피 다 맞았다!
야, 폭탄! <laughs>
이엠피, 이엠피 다 맞았다!
미, 망했어. 난 폭탄 맞았어, 건법부.
아이, 그래. 오케이. 와, 폭탄이 소리 들었는데 질풍참 바로 눌렀는데 그게 범달았네.
아, 오바지. 이거 이기면 레전드. 근데 원래 이기긴 판이긴 했는데 생각보다 나름 잘 비비고 있어.
아, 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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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마다, 마다. 에헤이, 에헤이, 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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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다.
안돼. 우리 데스! 우리 데스!
아이, 참.
망했어.
아, 잘 비었다. 아, 좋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
아이, 아이, 좋아. 아이, 겐지.
아 잘했는데 나도.
아, 펩시, 펩시
아, 나도 잘했는데.
막판 막판 비비기 궁으로 막 많이 잡았는데. 이건 다 못 잡으면 이상한 이지.
야, 여기서.
이거 피가 였는데 씨.
나 못 잡았어?
애들이 다 쓱싹하게 죽는 애들밖에 없어.
그래. <laughs>
<laughs>
아, 야, 공격형 도움이 얼마나 안 했으면 메르시가 있냐.
어, 전력분송자다. 전설, 전설. 설날 전설 좀 먹어보자.
아유.
힘, 힘, 힘 파인. 어, 로드호그가 다이아, 다이아마이트 가지고 도망가는 그 마음대로. 설날 거네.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느려?
아, 웃기네.
오. 헛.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laughs>
뭘, 뭐가 잘한 거지? <laughs> 모르겠는데.
전부 다, 전부 다 잘했어.
아니, 가장 어이없는 게, 와, 민노 이엠핑 쓴 거 보고 검 뽑았는데 폭탄 맞았어.
<laughs>
아, 진짜 타이어 미쳤어, 그거.
그때 진짜 이엠피 다 맞았는데, 그때. 정크랫 빼고, 뒤에 있는 정크랫.
와, 진짜 너무, 와, 와, 너무 아깝다. 그거 두 명은 썰고 죽을 수 있었는데. 피 보니까.
박이야, 얘들아.
뭔데, 어딘데?
아, 수비면 할게. 수비면 하는데,
아이엠발의 공격이네, 공격.
공격이면은, 공격이면 오리사지. 실험해보고 싶은 게 몇 가지 있고. 저 리퍼는 리퍼를 할 거야?
또 닉네임 리퍼먼 겐, 리퍼 하네.
아,
또 겐지라는데. 겐지님이 있구나.
에임이 후졌어.
저 사람, 저 사람 분명 머스트, 모스트 겐지다.
내 말이.
어떤 애가.
나 겐지 몇 번 했지?
뭐야, 그거 이래, 우리.
어, 리퍼네? 의외야.
나 겐지, 겐지.
우리 조합 왜 이래.
세 시간 했, 야, 겐지 미친.
우리 저번에 이거 <laughs> 너무 양심 없는, 양심 없는 소리도 듣지 않았냐?
그건 수비 있을 때야.
수비긴 했는데, 공격도 비슷해.
우리
야, 저렇게 양심 없는 <laughs> 이게 웃겼는데. 근데 그거 뚫려서 졌잖아, 그거.
한 번에 쭉쭉 가던데?
어, 쭉 다 쭉 터졌어, 그거.
한 번 뚫리니까 쭉 가더라고.
어, 한 번 뚫리면 쭉 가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한 번에 모여있지 말자.
어,
분할로 하는 거야.
나랑 쟤는 붙어있어야 되는데.
바스티온도 혼자 살아, 요즘은.
난 이.
민호 여기 내 시체 있다.
이게 뭔가?
<laughs>
<laughs> 인사는. 내가 머리, 내가 머리 새로 달아줄게. 어, 안 달아, 안 달아지네.
예?
야호, 퍼그.
여기 앞에 덧 있다. 민호야.
한 번쯤 밟아줘야 맛인데.
난 가다 밟는다.
어, 미친! 뭔가 날 때렸어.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아,
디바랑 맞대이. 아, 미친! 뭐야, 나 뭐야, 뭐야.
다 죽였어?
피를 안 보고 있었는데.
아이,
뭐지?
어?
이 새끼.
솔저 왜 이렇게 아파?
왜 다 뒤졌어?
나도 먹게.
어, 뭐지? 다들 화이팅, 화이팅. 무시해. 얘들아! 뭐야, 이 새끼! 오야!
으아!
힐러, 아, 히, 쟨 힐러가 아니군.
위도우 있어, 위도우.
어이, 없는 게 없어, 저기는. 상처엔 후시딘이 현준이 포탑 부쉈어.
역시 호시딘.
아, 다시!
오케이, 이 레벨! 오케이, 이 레벨! 방어구, 방어구, 방어구! 너 멀리 던졌다.
아, 포탑, 포탑.
살려줘!
아! 어, 누구 들어갔어? 들어갔다 죽었는데?
어, 공게이지 오직, 오직이 채웠고, 디바. Thank you.
여기 안 보여.
안 보여? 미친! <laughs>
씨. 얘 싸우면 되지.
야, 비트!
아, 아, 뭐야, 위도우 있었네? 위도우 왜 이렇게 호탁심하네.
아, 미친놈아! <laughs>
이거 원래 체력, 체력 추가되지 않았냐? 체력 추가돼서 딸피 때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괜찮아, 너랑 비슷하게 다 죽었으니까 같이 가는 걸로 치지 뭐. 같이 가자.
다시 원점이잖아.
아, 존나, 와, 미친 더럽게 아파.
어.
빨리, 빨리! 오케이! 여긴 먹었다.
그냥 나 개빨핀데 괜찮을까? 오, 힐이다.
미친. 살려줘. 여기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죽어, 거기 미친놈아. 일로와, 마, 미친, 일로 오라고.
아니, 딱 걸렸다고. 됐다.
육사 살려줘!
아, 왜, 나, 나 힐러 아니야? 어.
아, 살려줘. 일단.
안 돼, 내 새끼! 내 새끼.
아, 쏘리 ですね.私が 깝쳤다 です. Sorry sorry です.
방금 벽 깨질라 그래.
아, 미친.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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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어, 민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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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오라해!
<laughs> 아니, 잘못 봤어. 아, 한 곳에 어그로가 끌린 거구나. 어쩐지 애들이 너무 없더라 했어. 아, 난 저 폭탄 진짜 개 싫어, 진짜. <laughs> 난 봤어.
미친 새끼 저거. 나만 따라오네, 저 새끼. 내가 그렇게 미웠냐?
옴닉은 처벌 대상 일 위인 거 몰라? 아직 옴닉, 옴닉 권리가 백 퍼센트 안
나쁜 놈들.
대초마을입니다.
써가지고.
대초마을이에요, 저희는. 항상 여기에서 이걸 짓고 있죠.
야, 이제 우리 여기서 이거 지어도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아.
미친, 뭐해. 아니, 니가 먼저 들어가봐, 이 새끼야. 이 개지 새끼야.
아, 피 백 데스. 피 백 데스. 아! 아! <laughs> 누가 정크랫, <laughs> 누,
아! 정크랫, 씨.
<laughs> 저거에 다 죽였어, 저거지.
누, 누가 정크랫 불렀어? 민호야, 다 까고 그냥 간다, 난.
응?
잠시만 시간을 좀, 참. 내가, 내가 궁 포탑 지을 시간만 줘봐.
없어, 십오 초야.
야, 정크랫.
미친.
아, 씨, 또 줬어. <laughs>
다 죽여. 다 죽여.
죽여!
다 죽여.
아!
아!
할 수 있어. 잘한다, 잘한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치고 땄어.
차만 타면 돼. 차만 타면 우린 탱크 만들 수 있어.
야, 나, 나 치고 땄어, 치고.
아! 어, 민호야, 미안해. 난 여기까지야.
오, 미친.
온다. 짜!
미친.
<laughs> 살려줘요.
<laughs> 야,
피십칠이에요.
야, 치고, 치고 땄네, 미친.
아, 나와봐. 아, 나와봐. 너는. 아, 못 뛰잖아.
아니, 방벽 펼쳐야죠.
아, 말고 겐지 말고 겐지.
저 위에 있지. 끌어내린다? 네, 못했어요. 오씨, 깜짝아.
그 어디냐?
이 층에?
야, 끌었어! 다 끌었어! 다 끌었어! 음, 두 마리 끌었어.
위도우 잡아, 오케이.
오케이, 가라! 내 새끼, 달려! 내 새끼 이래, 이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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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좋아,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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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모두 화이팅.
일 많이 했다, 이 정도면.
미친 목표!
아, 다 죽었어. 민노야! 아, 민노야! 좀만 뒤로!
살았다, 살았다.
야, 궁 썼는데 궁 오십 퍼센트 또 찼다. 좋아.
미친 더, 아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도 떴네, 아이씨.
뭐야, 파라 어딨어? 날 계속, 요, 여기 있네? 그래. 힐을 해주면 합류를 할, 할, 할 거긴 한데, 힐은 가끔씩 해주니까 불평은 하지 않겠습니다. 나쁜 새끼.
<laughs> 파라 어딨어, 씨발.
저기, 저기.
저기 있네.
아, 민노야 잘 있어. <laughs>
미친.
맨날 그 방벽은 안전하지 않아.
아니야, 아재는 뭐야.
살아있어?
살아있다니까?
잡았어?
잡았다? 겐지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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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살려줘, 민노야.
바스티온 펀치. 디바 잠수! 터졌다.
민노야, 화물이 너무 빨라. 방벽 어디 있니? 여기 있네? 너 방벽 아닌 거지?
네. 아닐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 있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야, 우리는 미친 십 초 남았을 때가 가장 잘한다.
오케이.
<laughs> 미친. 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슬아슬하게.
역시.
빨리 탱크 지어, 탱크 지어.
역시 위기는 우리를,
야, 나 금 다, 금 다섯 개야. 미친.
위기는 우리를
가자.
탱크로 만든다.
탱크 지어, 탱크 지어.
야, 미친 겐지 새끼야!
야, 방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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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구 다 먹어.
겐지 새끼야!
가라, 탱크! 야, 궁게이지 차는 거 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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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탱크 아무도 못 막아.
저기 돼지, 돼지 한 마리 발견.
탱크, 탱크 가자.
누구, 어디, 어디? 어디?
비트, 비트. 아, 돼지 끌림, 돼지 끌림. 빗발친다, 빗발친다.
비, 비발쳤다.
아, 나 안 죽었으면 방 뚫었는데.
아!
아, 이거 비, 빗발치기 막혔네.
다 죽었니? 다 죽었네?
아.
개 힘들어. 리얼 너무 힘들어.
가자. 우린 이길 수 있어.
가자.
민우야.
오케이, 오케이.
명준이를 봤냐? 방어구?
<laughs>
<laughs>
믿는다, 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따!
이제 안 돼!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파라 한 대, 한 대, 파라. 오케이.
아, 민우야!
아!
아, 라인 해봐야지.
오바, 오바야, 오바야, 오바야! 나 아직 죽을 수 없어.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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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메르시 같은 게 있었어야 되는데.
미친, 야, 적도 바스 나왔어!
바스는 역시 맞바스지.
적도, 적도 바스 나왔어.
아, 탱크를 밀고 갔어야 되는데 궁이 없었네. 아, 좀 있으면 찼었는데.
민우야, 돌진해! 지금 너 화면을 보고도 내가 돌진하라는 말이 좀 웃기긴 한데, 돌진해.
오케이! 잡았다! 바스 잡았다! 바스 잡았다!
<laughs> 파스 잡은 뭐해?
내가 버틴다!
파스 잡은 뭐해?
내가 버틴다!
예, 버텼어, 버텼어! 버텼어, 버텼어! 야, 폭탄이야! 폭탄이야!
와!
아이, 폭탄은 어떻게 못해요?
파이어!
아, 네! 조구현 롱말로.
전원 처치.
아이, 좋네.
야이씨.
아, 근데 진짜 재밌긴 재밌다. <laughs>
빠데의 힘인가.
목그리 잘했네.
<laughs>
<laughs> 이거 아까 첫, 첫 번째다, 첫 번째. 백 번 첫 번째다.
이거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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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하면서.
다 죽여, 다 죽여!
이거 존나.
다 죽여! 개웃겼네.
<laughs> 너네 둘. 나 왜 안 켜줘, 씨.
옴닉.
역시, 야, 우리는 앞으로 조합만 맞추자.
개웃기네.
오버워치에 더블 배럴 쓰는 챔피언, 이거 영웅 나오면 좋겠다. 총알 두 발.
로드호그.
말고, 말고. 더블 배럴.
어, 왜를?
야, 얘 짠 거. 아이.
탕, 탕 하는 거 그거?
음.
당, 당.
리퍼가 그나마 비슷한데.
두 발 쏘고
로드호그랑.
뭐야, 여기.
장전하고, 두 발 쏘고 장전하는 거야.
이게 뭐야?
뭐야, 여기.
새로 생긴대.
프로토스, 아니, 뭐야, 저기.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럴 때 안, 이럴 때 안 하려 해야지.
페가수스 유성권. 미친, 개쎄 보인다.
이제, 이제 가서 펀치 다 죽인다.
이럴 땐 본캐를 해야지 어떡해. 아니야, 본캐 하지 말자. 뭐야, 아 솔저구나. 리퍼 할까 메르시를 할까. 탱커가 나오면 메르시를 해주겠어. 아, 리퍼다. 죽음이 뭐야, 나 여기 길을 모르겠어. 잠깐만. 오, 미쳤다. 와. 에이, 구경 좀 해야겠다. 이 구경할 때가 아닌데. 오, 움직여.
어디로 가야 돼? 여기야?
화살표를 따라가 봅시다.
라이바?
여기네?
뭐야, 여기? 놀이동산이야?
블리자드 월드인데 말이야. 아, 여기가 그거구나. 존 지키는 거구나. 어.
얘들 같이 가!
넌 어딨어? 아, 미친, 어디서 나오는 거야, 저건?
어디를 지키라고?
저기서 나오네.
어디를 지키는 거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 투명하게 표시돼 있잖아.
<clears throat> 응?
여기 이렇게 표시돼 있잖아.
여기 지키라고?
어.
지키는 거 같지도 않 지키는 거 지키고 있네.
화물 밀기네, 화물 밀기. 추측이지 마. 뭐야, 여기.
한조야!
한조야, 동생. 아, 쏘리. 뭐야, 라인 어딨어? 라인 새끼 조.
어? 뚝배기 맞았다. 얼리다.
어, 뭐야, 나, 아, 살려주세요!
와, 전지.
아, <laughs> 너네 다.
다 죽어있냐? 화물은 어떻게 생긴지 보자. 뭐, 아직, 아직 못했네?
응? 벌써 뚫었네?
점령 완료.
플랜 B다.
원래 이걸 노린 거지?
뭐 영웅 어디서 바꾸지? 여기 아니었나?
어, 뭐야, 까지, 안돼, 민누야! 오케이.
어, 나이스. 샷건으로 멀리서 죽이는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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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뭐야, 저 새끼.
어디가 자식아!
뭐야?
몰라. 뭐지, 뭔가, 윙, 퓨, 왕 하더니 갔어. 음, 음. 화물, 화물은, 화물만 지키면 되지.
음흠, 좋고.
깔깔깔깔깔, 깔깔.
깔깔깔깔!
<laughs> 미친놈.
<laughs> 뭐야?
민누야, 나 힐 좀.
아무도 못 봤어. 아무도 못 봤다고.
뭘, 뭘 못 봐. 세 명 정도가 다 봤어. 민...
좋아, 야, 겐지 쏜다, 겐지 쏜다!
오케이! 겐지 잡았어. 야, 위도, 위도.
어, 용찬 저기 하늘에 있는 저 저거 기계 못하나?
나 힐 좀. 뭐야, 뭐야, 이거.
어, 있다.
미친놈아!
용찬, 용찬.
오케이, 오케이.
야, 안돼, 위도우!
<laughs> 어디가?
아! 어, 빛나 힐, 힐.
가만히 있어. 내가.
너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위도우 조지러 갑니다. 아, 내가 조진다. 내가, 내가 조져. <laughs> 내가, 내가.
미친.
힐 좀 주세요.
미친. 질 수가 없어요.
뭐야, 여기 미친.
미친, 미친!
안녕하세요. <laughs> 가망이 없는 걸 확실히 깨달았어, 방금. 아, 다른 사람 뭐하냐. <laughs> 페가수스 유성권 빨리 뭐, 뭐라도 해봐.
아까 진짜 나한테 힐 받으라서 내가 힐해서 니, 니 한 번 힐했더니 죽었어, 제가.
<laughs> 엄살 부리지 말라고? 아, 이거 아픈데요? 할머니, 나 힐 좀.
아.
아이씨.
할머니, 나 힐 좀.
페가서스 유생캔.
안돼, 안돼, 안돼. 빨리 가, 빨리 가.
여기 누구 있는데? 미친, 여기 두, 두 마리 있어!
정크랫, 정크랫.
여기 두 마리 있어! <laughs> 누가, 맥, 누가, 아, shift 눌렀네. 누가, 루시우한테 쳐맞았었는데.
Why so Australia?
어, 그렇지, 유성권. 야, 몸으로 유성을 만든다는 거지? 알았어. 경유지가 어딘데, 도대체. 저기 위도우 있는데, 어떻게 못 잡냐?
여기래.
아, 렉 걸려.